자, 그러면 네, 가시죠. 네. 네. 아, 예, 예쁘게 앉아서 할까요? 그럼 일단 여기 서서 한번 하고.
소파에서.
네.
서서도 하고 앉아서 하고 누워서도 하고.
네네네. 서서도 하고 앉아서도 할게요. 눕는 건 싫어요?
예.
자, 왼쪽부터. 네. 왼쪽 아래 쭉 올라가 주시고요. 네. 그리고 가운데.
근데 이렇게 가만히 서서 하나요?
아, 움직일 겁니다. 걱정하지 마십시오.
아니, 포즈 안 해요.
아, 포즈. 아, 일단 네. 기본. 자, 오른쪽. 2층 왼쪽. 가운데. 오른쪽. 네, 그 뭐 포즈 뭐 할까요? 뭐 아는 거 있어요?
아는 건 있어요.
알려주세요.
<laughs> 어떤 거 시킬까요?
예?
<laughs> 네.
아, 본인이 아는 거 있다면서요? 네.
그냥 뭘 해야 되지?
예? 아, 아는 거 있다면서요? 뭐 할까요?
귀? 귀? 동물 귀?
동물 귀 어떻게?
네. 고양이는 이렇게.
고양이. 예, 고양이. 고양이 갈게요.
고양이 이렇게, 강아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도 되고. 아, <laughs> 그러면 아궁빵 하세요.
아,
예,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.
나는 아는데 아국빵.
네, 맞아요.
응.
네, 그런 다양하게 그런 거 같아. 그런 느낌이죠. 그렇게 하면 돼. <laughs>
네. 다음 또 뭐가 있을까요? 모여서? 아, 모여서? 오케이. 자, 모여서 한번 찍을까요? 네, 제가 앉을까요? 우먼이 앉으세요. 네. 왜 이렇게? 왜 이렇게?
아니, 이게 원래 이렇게 조용하게.
어떻게 하는 그래서 잘 몰라요?
아니, 너무 원하는 거 있으신 분 있으세요?
네, 말해주세요. 어?
안 돼, 안 돼.
뭐라고요? 그건 안 돼.
아, 우먼 칼 들어달라고요?
우먼 칼.
우먼 칼. 우먼 칼 근데 들고 나간 가방이. 아.
안 돼. 이게 그렇게 좋아요? 왜지? 아, 가려야 잘생겼어요? 포즈? 무슨 포즈 해줄까요? 자, 앞으로 다 나오세요, 여러분.
근데 칼 그냥 들면 되네요. <laughs>
모자? 응.
제 목에 칼 좀 대도 될까요?
네.
<laughs>
친구끼리 사진 잘 찍자.
네, 또 뭐 할까요? 에?
눈알 뽑는.
뭘? 보는 거 이렇게? 방향.
네. <laughs> 저희 가족 사진도 찍을까요?
가족 사진 좋아요. 어떻게 할까요?
여기 앉아주시면 될까요?
아니, 뭐 저 말고 누구 앉으세요?
누구든 앉을까요, 그러면?
맨 우먼 뒤에 같이 앉으세요. 네. 맨 앉으세요.
왜?
맨. 아니, 앉으시라고요. <laughs> 네. 앉으시고, 네, 앞에. 자, 뒤에 서 있을게요. 자, 앉으세요. 네. 험악한 가족입니다.
안 잡혀요.
됐죠, 여러분? 또 원하신 거 있어요? 마지막. 어?
매니 우먼을 리프트 해달라고요?
할 수 있겠어?
결혼 사진이요? 맨이랑 우먼 결혼 사진 가진 거 계세요? 혹시?
아, 여기, 그냥 뭐 찍으면 되죠.
해보세요. 자, 네. 자, 가운데서 결혼 사진 찍으세요.
결혼 사진?
결혼 사진 뭘 찾는 거예요? <laughs> 아, 반지 없어요.
반지 같은 거?
그냥 얼른 팔짱 끼고 아, 이런 거 하려고?
아니, 안 하고 싶어. 부끄러워졌어.
됐나요? 감사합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, 저희. 네, 카드 하시고, 네. 고마워요. 네, 포토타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. 네, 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